안녕하세요. 스마트 박조교입니다. 오늘은 제가 앞으로 저의 유튜브 콘텐츠에 대한 방향에 대해 여러분들께 얘기해 보려 합니다. 저는 이제 정년이 얼마 남지 않은 사십 대 후반의 평범한 한 집안의 가장이자 월급쟁이입니다. 제가 다니는 회사는 경기도에 위치한 중견기업으로 만 오십칠 세가 정년이라 정리해고만 되지 않는다면 이제 정년까지는 겨우 팔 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일반적인 기대 수명을 구십오 세라 가정할 때 정년 후에도 무려 삼십팔 년을 더 살아야 합니다. 현재 가지고 있는 주요 자산은 주거용 아파트와 오래전 투자한 오피스텔 한 채, 그리고 우량주에 묻어둔 주식이 조금 있습니다. 정년 후 받을 퇴직금과 만 육십오 세부터 국민연금을 받는다는 가정하에 남은 삼십팔 년을 더 살기 위해 필요한 노후자금을 계산해 보았습니다. 여러분들도 한 번쯤 꼭 계산해 보시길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자식에 기대지 않고 집사람과 같이 건강히 살아가려면 생각보다 많은 돈이 필요합니다. 자녀에 대한 대학교 교육 자금과 혹시 모를 대학원 교육비, 그리고 자녀들의 결혼 자금까지 고려해보면 정말 많은 비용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저는 노후 자금을 계산하면서 여기에 새로운 목표 하나가 더 생겼습니다. 남은 삼십팔 년은 지금껏 제가 경험해보지 못한 새로운 세계에서 더 가치 있는 삶을 즐기며 사는 것입니다. 그건 지금의 대한민국 상류층들이 당연히 누리고 즐기는 세계의 삶이 궁금하였고, 저도 지금까지 살아왔던 같은 세상이 아닌 새로운 다른 세계의 문화와 삶을 경험하면서 더 편안하고 여유롭게 살다가 생을 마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경제적 자유와 부를 실현하여 여유를 통해 주위 사람들에게 나눔도 실천하는 보다 가치 있는 삶을 살고 싶습니다. 제가 목표로 하는 노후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삶을 고려할 때 필요한 자금을 계산해보니 현재 부족한 자금은 약 이십칠억 삼천만 원입니다. 예, 너무 큰 금액이라 쉽진 않겠지만 앞으로 약 십 년 안에 조금 더 욕심을 낸다면 정년 퇴직하는 팔 년 안에 이 노후 자금을 만드는 게 지금 저의 목표입니다. 이제야 제가 이 유튜브를 통해 무엇을 해야 할지 좀 더 명확해진 것 같습니다. 앞으로 제가 투자를 준비하는 과정과 실제 투자는 어떤 방식으로 진행하는지 그 과정을 이야기로 여러분께 공유해 보려 합니다. 초기에는 투자와 관련해 제가 공부한 내용이나 알게 된 정보, 지식 등이 많이 공유되겠지만 공부한 내용을 통해 직접 투자하는 과정과 쌓여가는 자산과 성공 사례도 같이 공유드리겠습니다. 물론 여러 번의 시행착오를 겪으며 많은 실패도 겪게 되겠지요. 저의 성공 사례와 실패 사례를 간접적으로 체험하시면서 여러분들도 조금이나마 투자나 자산 증식에 도움되시길 희망해봅니다. 경제적 자유를 위한 다양한 투자 정보와 지식을 공유하겠습니다. 월급쟁이 부자로 살아가는 방법을 공유해보겠습니다. 제 채널에 찾으신 여러분 모두 사회에 나눔을 실천할 줄 아는 착한 부자가 될 거라 믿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가장 쉬운 나눔입니다. 좋은 정보, 최신 정보, 유용한 정보, 재미있는 정보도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